이천사십 년까지의 호치민시 종합계획 조정, 이천육십 년까지의 비전. 정부 총리의 승인을 받은 종합계획 조정 과업을 수행하며 호치민시는 해당 계획의 조정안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이는 중앙정부의 발전 방향과 결의를 구체화하고 국가 및 관련 권역계획을 반영하여 호치민시를 세계 주요 도시 수준으로 발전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호치민시는 아시아 금융경제 서비스 중심지이자 동남부 및 국가 전체의 성장극으로서 글로벌 도시로 도약하고자 합니다. 계획 수립 과정은 규성에 따라 진행되며 다수의 세미나와 회의를 통해 지역 주민, 전문가, 관련 기관들은 의견을 청취하고 반영하였습니다. 이 조정안은 시인민위원회, 시당위원회, 인민의회에 보고되었으며 이천십 년 정부 총리의 승인하에 수립된 종합계획을 기반으로 현 상황에 맞는 수정, 보완이 이루어졌습니다. 최근 수년간 호치민시는 도시개발에서 큰 성과를 이뤘으며 도시의 모습은 날로 현대적이고 매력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본 조정안은 기존 종합계획의 적절한 방향성을 계승하며 그동안 실행 과정에서 드러난 문제와 한계를 개선하고 이천이십일 이천삼십 사회 경제발전계획, 이천오십 년까지의 비전을 반영하여 도시의 잠재력과 정체성을 극대화하고 더 강력한 성장 동력을 창출하고자 합니다. 조정 범위는 시 전체 행정구역과 간저 해양권을 포함합니다. 호치민시는 경제중심지, 투자 유치 허브, 과학기술 스타트업 허브, 국제물류 거점, 동남아시아의 주요 관광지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동남아 항만은 전 세계 물동량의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그 수요는 앞으로도 계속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호치민시는 다중교통망을 통해 국가 및 권역 간 연결을 강화하며 경제사회적 후방 지역을 확장하고 도시의 영향력을 권역 전체로 확산시킬 계획입니다. 남부 동력축을 국도 오십 호선과 평행하게 연장하고 띠엔장 해안도로와 연결합니다. 푸미 이교와 롱프럭 동나이 국도 이십 호선 구간 등 롱탄 국제공항 연결 노선도 포함됩니다. 또한 롱탄 쩌우저이 고속도로의 혼잡을 줄이고 간저항만과 벨륵 롱탄 고속도로를 연결합니다. 간저 남부 지역과 붕따오 간의 연결을 검토하고 호치민시 깐터 철도와 북남 고속철도를 연결할 계획입니다. 떤선엿 공항은 연간 오천만 명 수용 능력으로 확장되며 롱탄 공항과 시내 주요 지역 간 고속교통망이 구축됩니다. 간저 지역의 국제 중개항과 국제 여객항도 구체화 및 배치됩니다. 호치민시는 다양한 수계와 생태권이 만나는 독특한 권역 연결의 중심입니다. 북동쪽 산림지대와 남서쪽 저지평야지대, 사이공강 북부와 간저 맹그로브 숲의 남부가 연결되는 생태 수계 중간지대로서 상징성이 있습니다.
중앙정부와 국가계획은 호치민시를 열한 개 권역 중심 기능을 수행하는 도시로 명시했습니다. 예. 국제무역서비스 중심, 국제박람회 및 전시 중심, 국제금융 중심, 국가적 높이의 혁신 지식경제 중심, 고등교육, 첨단기술 이전 및 연구개발 중심, 친환경 고기술 산업 중심, 지역 물류서비스 허브, 아세안 의료서비스 중심, 문화복합관광 중심 도시 등. 새로운 발전 문맥에서 호치민시의 비전은 글로벌 도시, 풍부한 정체성, 살기 좋은 도시입니다. 세 가지 전략 목표가 제시되었습니다. 첫째, 자연 생태와 환경을 중심으로 한 지속 가능하고 기후변화에 아등할 수 있는 도시. 둘째, 인재와 자원을 결집하여 매력적인 대도시를 조성하는 것. 셋째, 권역 경제력과 기회를 연결하여 국제적 유연성을 갖춘 경제 중심 도시로의 도약입니다. 이에 따라 도시 전체는 다양한 생태 공간과 함께 다핵과 구조로 발전되며 사이공강을 중심으로 네 개 남북축과 다섯 개 동서축이 개발됩니다. 이천사십 년까지 인구는 약 천육백오십만 명, 그중 약 천삼백만 명이 상주 인구로 예상됩니다. 도시의 공간 구조는 잠재 토지를 활용하고 경제사회 발전 방향에 따라 자연경관과 수변을 중심으로 조직되며 사이공강은 도시의 얼굴이자 핵심 자산이 됩니다. 양반을 수변 공간은 도시의 중심축이자 오픈 심장부로 개발되며 모든 시민과 관광객이 반드시 찾는 매력적인 공개 공간이자 문화 공간으로 거듭납니다. 연속된 수변공원 체계와 역사적 도시 자산을 활용해 문화중심 도시의 정체성을 강화합니다. 도시는 티오디 모델 기반으로 여섯 개 도시구역으로 구성됩니다. 중심 도시구역, 행정, 외교, 상업, 지식경제 기능, 사이공 차롱 중심 포함, 동부구역, 투득, 창의도시, 교육, 의료, 금융, 생태관광 기능, 주요 중심지, 퉁엄토, 락지엣, 롱프럭, 북부구역, 구치호크몬, 농업경관과 융합된 서비스, 건강, 휴양, 산업, 교육문화관광 기능, 서부구역, 빙짠, 공업도시, 상업서비스, 의료, 교육중심, 남부구역, 군칠, 냐베, 첨단기술, 수행태, 문화, 전시, 물류기능, 동남부구역, 간저, 생태중심, 바다관문, 창의경제, 해양경제, 생태관광, 어업 지원기능. 도시는 십오 분 도시 모델, 약 육십 개 생활권역으로 나뉘어 도보 오 킬로미터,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내에 생활 업무 환경을 구축합니다. 기존 단일 기능 구역을 복합구역으로 전환해 기능별 균형을 도모하고 스물여덟 개 핵심 개발지대를 지정합니다. 총 연장 약 육백 킬로미터, 열두 개 도시철도 노선이 구축되며 통행 수요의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를 수용합니다.
열 개의 주요 도로축을 통해 교통 병목을 해결하며 새로운 간선도로망도 확충됩니다.
Road we
푸미 주저이간, 벙안반기 연장, 코치 깐저간 수변도로 등이 포함됩니다. 자전거 도로, 녹지보행로, 폭포수 통궁기법 등 도시의 정체성과 조화를 이루는 새로운 교통 시스템도 도입됩니다.
In the maze of
다층 홍수방어 및 자연기반 적응형 인프라와 홍수 저장이 가능한 수변공원과 쿠치 지역의 대형 저수지가 포함됩니다.
highs and the lows will go.
청정전력 비중을 확대하고 폐기물 폐수 처리의 고도화를 추진합니다. 스마트 정보통신 인프라 구축을 통해 디지털 글로벌 도시로의 전환을 가속화합니다.
Future's made.
호치민시는 국내 최대 도시이자 국제적 위상을 가진 도시로서 경제와 과학기술의 선두자이자 동력 확산의 거점이 되어야 하며 동남부 및 전국 지역과 함께 글로벌 도시로 도약할 것입니다. 이천사십 년까지의 호치민시 종합계획 조정, 이천육십 년까지의 비전.
Remains like a steady
정부 총리의 승인을 받은 종합계획 조정 과업을 수행하며 호치민시는 해당 계획의 조정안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이는 중앙정부의 발전 방향과 결의를 구체화하고 국가 및 관련 권역계획을 반영하여 호치민시를 세계 주요 도시 수준으로 발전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호치민시는 아시아 금융경제 서비스 중심지이자 동남부 및 국가 전체의 성장극으로서 글로벌 도시로 도약하고자 합니다. 계획 수립 과정은 규성에 따라 진행되며 다수의 세미나와 회의를 통해 지역 주민, 전문가, 관련 기관들은 의견을 청취하고 반영하였습니다. 이 조정안은 시인민위원회, 시당위원회, 인민의회에 보고되었으며 이천십 년 정부 총리의 승인하에 수립된 종합계획을 기반으로 현 상황에 맞는 수정, 보완이 이루어졌습니다.
Lows will go.
최근 수년간 호치민시는 도시개발에서 큰 성과를 이뤘으며 도시의 모습은 날로 현대적이고 매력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Fade with good luck.
본 조정안은 기존 종합계획의 적절한 방향성을 계승하며 그동안 실행 과정에서 드러난 문제와 한계를 개선하고 이천이십일 이천삼십 사회 경제발전계획, 이천오십 년까지의 비전을 반영하여 도시의 잠재력과 정체성을 극대화하고 더 강력한 성장 동력을 창출하고자 합니다. 조정 범위는 시 전체 행정구역과 간저 해양권을 포함합니다. 호치민시는 경제중심지, 투자 유치 허브, 과학기술 스타트업 허브, 국제물류 거점, 동남아시아의 주요 관광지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동남아 항만은 전 세계 물동량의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그 수요는 앞으로도 계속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호치민시는 다중교통망을 통해 국가 및 권역 간 연결을 강화하며 경제사회적 후방지역을 확장하고 도시의 영향력을 권역 전체로 확산시킬 계획입니다. 남부 동력축을 국도 오십 호선과 평행하게 연장하고 띠엔장 해안도로와 연결합니다. 푸미 이교와 롱프럭 동나이 국도 이십 호선 구간 등 롱탄 국제공항 연결 노선도 포함됩니다. 또한 롱탄 쩌우저이 고속도로의 혼잡을 줄이고 간저항만과 벨륵 롱탄 고속도로를 연결합니다. 간저 남부 지역액과 붕따오 간의 연결을 검토하고 호치민시 깐터철도와 북남 고속철도를 연결할 계획입니다. 떤선엿 공항은 연간 오천만 명 수용 능력으로 확장되며 롱탄 공항과 시내 주요 지역 간 고속교통망이 구축됩니다. 간저 지역의 국제 중개항과 국제 여객항도 구체화 및 배치됩니다. 호치민시는 다양한 수계와 생태권이 만나는 독특한 권역 연결의 중심입니다. 북동쪽 산림지대와 남서쪽 저지평야지대, 사이공강 북부와 간저 맹그로브 숲의 남부가 연결되는 생태 수계 중간지대로서 상징성이 있습니다. 중앙정부와 국가계획은 호치민시를 열한 개 권역 중심 기능을 수행하는 도시로 명시했습니다. 예. 국제무역서비스 중심, 국제박람회 및 전시 중심, 국제금융중심, 국가적 높이의 혁신 지식경제 중심, 고등교육, 첨단기술 이전 및 연구개발 중심, 친환경 고기술 산업 중심, 지역 물류서비스 허브, 아세안 의료서비스 중심, 문화복합관광 중심도시 등 새로운 발전 문맥에서 호치민시의 비전은 글로벌 도시, 풍부한 정체성, 살기 좋은 도시입니다. 세 가지 전략 목표가 제시되었습니다. 첫째, 자연 생태와 환경을 중심으로 한 지속가능하고 기후변화에 아등할 수 있는 도시. 둘째, 인재와 자원을 결집하여 매력적인 대도시를 조성하는 것. 셋째, 권역 경제력과 기회를 연결하여 국제적 유연성을 갖춘 경제 중심 도시로의 도약입니다. 이에 따라 도시 전체는 다양한 생태 공간과 함께 다핵과 구조로 발전되며 사이공강을 중심으로 네 개 남북축과 다섯 개 동서축이 개발됩니다. 이천사십 년까지 인구는 약 천육백오십만 명, 그중 약 천삼백만 명이 상주 인구로 예상됩니다. 도시의 공간 구조는 잠재 토지를 활용하고 경제사회 발전 방향에 따라 자연경관과 수변을 중심으로 조직되며 사이공강은 도시의 얼굴이자 핵심 자산이 됩니다. 양반을 수변 공간은 도시의 중심축이자 오픈 심장부로 개발되며 모든 시민과 관광객이 반드시 찾는 매력적인 공개 공간이자 문화 공간으로 거듭납니다.
연속된 수변공원 체계와 역사적 도시자산을 활용해 문화중심 도시의 정체성을 강화합니다.
With us, our dear
도시는 티오디 모델 기반으로 여섯 개 도시구역으로 구성됩니다.
lies ahead.
중심 도시구역, 행정, 외교, 상업, 지식경제 기능, 사이공 차롱 중심 포함. 동부구역, 투득, 창의도시, 교육, 의료, 금융, 생태관광 기능, 주요 중심지, 퉁엄토, 락지엣, 롱프럭. 북부구역, 구치호크문, 농업경관과 융합된 서비스, 건강, 휴양, 산업, 교육문화관광 기능. 서부구역, 빙짠, 공업도시, 상업서비스, 의료, 교육중심.
Guiding star above
남부구역, 군칠, 냐베, 첨단기술, 수행태, 문화, 전시, 물류기능.
anymore in the maze
동남부구역, 간저, 생태중심, 바다관문, 창의경제, 해양경제, 생태관광, 어업 지원기능.
good highs and the lows will go.
도시는 십오 분 도시 모델 약 육십 개 생활권역으로 나뉘어 도보 오 킬로미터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내에 생활 업무 환경을 구축합니다.
Never fade with
기존 단일 기능 구역을 복합구역으로 전환해 기능별 균형을 도모하고 스물여덟 개 핵심 개발지대를 지정합니다. 총 연장 약 육백 킬로미터, 열두 개 도시철도 노선이 구축되며 통행 수요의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를 수용합니다.
of a friend
열 개의 주요 도로축을 통해 교통 병목을 해결하며 새로운 간선도로망도 확충됩니다.
in the garden
푸미 주저이간, 벙안반기 연장, 코치 깐저간 수변도로 등이 포함됩니다. 자전거 도로, 녹지보행로, 폭포스 통궁기법 등 도시의 정체성과 조화를 이루는 새로운 교통 시스템도 도입됩니다. 다층 홍수방어 및 자연기반 적응형 인프라와 홍수 저장이 가능한 수변공원과 쿠치 지역의 대형 저수지가 포함됩니다. 청정전력 비중을 확대하고 폐기물 폐수 처리의 고도화를 추진합니다. 스마트 정보통신 인프라 구축을 통해 디지털 글로벌 도시로의